임종 유언. 한바탕 잘 놀다 간다. 섬광의 탄생으로 지난한 여정 다하고 소멸한다는 것은 한편의 불가사의한 드라마로 우주불변의 아름다운 서사시일 것이다. 그 서사 속에 만물의 영장이라 일컫는 인간의 스토리가 있다. 고고의 울음으로 태어나 신의 품 안에서 성장하여 사랑하고 자식 낳고 헌신하는 삶 영위하다가 보람의 마무리하는 숭고한 인생 여정. 그들의 일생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낸다. 여기 임종을 앞둔 사람들이 하고픈 마지막 말들이 있다.